그러니까 항상 일관된 거리하고 컨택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프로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양잔디거나 타이트한 라인일수록요, 체중 이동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왼쪽에 체중을 두고요. 왜냐면은 조금 더 가파르게 다운 블로우로 내려와야 divot도 생기고 공부터 맞을 수가 있으니까요. 체중을 절대 움직여서는 안 되고 백스윙, 어드레스, 백스윙, 임팩트, 피니시 모든 순간 왼쪽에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한 60대 40이나 아니면 70대 30도 좋아요. 항상 왼쪽에 이렇게 체중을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놓치는 부분이 바로 오른쪽 무릎이에요. 오른쪽 무릎이 옆에서 보시는 분들이 잘 보실 텐데요. 어드레스 했을 때 이렇게 굽혀진 각이 백스윙에서도 거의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게 많이 펴져요. 펴지거나 아니면 체중이 우측으로 오면서 많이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 오른쪽 무릎 각도 하나만 잘 버텨도요, 공을 잘 맞힐 수가 있어요. 여기 한 40야드 칠 때도 오른쪽 무릎을 변화 없이 들었다가 그냥 내려놓으면은 알아서 공이 잘 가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무릎을 10야드, 20야드, 30야드 다 마찬가지로 각을 잘 유지하셔야 돼요. 이 짧은 거리에서도 하체 변화 없이 짧게 이렇게 거의 변하지가 않죠. 그래서 오른쪽 무릎, 특히나 여성분들은 더 하체가 근력이 없기 때문에 더 잘 잡아주셔야 돼요. 두 번째로 많이 놓치는 게 짧은 거리든 높은 거리든 항상 팔로우가 높아요. 이런 샷이 많이 나오죠. 헤드가 띄우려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리시잖아요, 헤드를. 그래서 topping이나 뒷땅이 많이 나오시는데 오히려 헤드는요, 맞고 나서 계속 낮게 유지될수록 좋은 컨택이 나오거든요. 보세요. 제가 지금 30야드를 할 텐데요. 항상 헤드를 이렇게 낮게 유지할 거예요. 이렇게요. 그러면 오히려 낮게 가더라도 스핀량이 더 많아지고 그리고 그린에 떨어져서도 런이 많이 발생이 안 되거든요. 40야드도 오히려 팔로우를 조금 더 낮게 할수록 더 좋은 임팩이 나올 수가 있어요. 40야드도 이렇게 낮게, 항상 이렇게 낮게 유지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이 공을 띄우려고 이렇게 막 많이 이렇게 팔로우를 높게 가져가시잖아요. 이럴수록 오히려 공이 topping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오른쪽 무릎 잘 버티는 거, 그리고 임팩 이후에서도 헤드가 이렇게 낮게 유지될 수 있는 거, 이거를 잘 유지하신다면요, 훨씬 더 좋은 컨택이 될 수가 있어요.